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골든벨 공인중개사 사무소 부동산 언니야입니다. 오늘은 해운대구 반여동을 이끌어가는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의 리모델링 모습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언니야를 통해 매매하시고 인테리어 린을 통해 삼십사 평형 올 리모델링을 진행하신 내용입니다. 구축 아파트를 구매하셔서 리모델링이 궁금하신 분들, 인테리어가 궁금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요. 신축급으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인테리어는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당시의 before 사진입니다. 거실, 부엌, 그리고 화장실, 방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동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너구리 이모티콘은 제가 넣어놨어요. 반여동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삼십사 평형 올 인테리어 모습입니다. 입구 현관입니다. 최신 트렌드에 맞는 고급스러운 거울이 붙어져 있네요. 화이트 톤이라 전체적으로 더 넓어진 느낌입니다. 모던한 느낌의 거실입니다. 이중 샤시를 설치해 놓으셨어요. 지금부터 첫 번째 욕실로 들어가 보실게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자재의 첫 번째 욕실입니다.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첫 번째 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방도 확장해 놓으셨습니다. 붙박이장도 넓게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천천히 거실을 둘러보시겠습니다. 이곳이 너무 예쁜 이 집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최신 트렌드에 맞춘 디자인, 인테리어 린만의 하이엔드 퀄리티급의 기술과 고객님만의 최신 인테리어 감각까지 살린 예쁜 부엌입니다.
지금부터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공간 활용까지 완벽하게 러브러브 신혼 느낌이 나는 깔끔한 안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쁜 디자인의 화장대입니다. 고객님의 감각이 돋보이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수납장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여동아시아선수촌 올 리모델링은 인테리어린 김기상 대표님과 함께하세요. 부산 올 리모델링 인테리어의 오랜 경험으로 고객님께 최고의 합리적인 금액과 최상의 인테리어로 함께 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부동산 언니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